청순 추금이라면 다들 하나쯤은 있는 에이블리 핑크 티셔츠 top 5. 첫 번째, 후디처럼 되어 있거든요. 핏이 엄청 여리여리 채워서 입어도 되고 섹시 추금이다. 살짝 풀어 제껴. 그 다음에 모아, 알지? 풀어 모아 야지. 모자도 한번 이렇게 써봤는데 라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고. 두 번째로는 제가 Q&A 영상에서 입어서 엄청 문의가 많았던 그 살짝 당겨주면 또 약간 이런 주름진 거 뭔지 알지? 눈깨주름 말고 오프숄더로도 이렇게 연출. 컬러는 조금 다운된 핑크인데 핑크 공주 옷입니다. 3 핑크 컬러인데 코랄이 한 방울 떨어뜨려진 온몸을 전체 다 감싸주는 핏이어가지고 몸매가 좋아 보여요. 약간 요런 쪽에 나는 너무 보수적이야 하면은 bad. Bad. 근데 언니 나 완전 할리우드 girl. Girl, girl. 요런 걸들은 너무 추천해. 네 번째, 골지가 느껴지는 선이 너무 선명해서 약간 느끼한 느낌. 컬러가 미쳤어요. 여리여리하고 멀리서 봤을 때 마치 얘 곁으로 와우 후지가 등장할 것 같은. 아, 늦어서 미안. 늦어도 용서가 될 것 같은 그런 청순함이다. 마지막, 기장감이 굉장히 길어요. 끝에 이렇게 프릴이 있어요. 이렇게 보면 프릴이 있어서 조금 더 여리여리한 느낌이 말린 장미의 연한 핑크 버전. 슈퍼마켓에서 만난 기싸움. 전현 뭐지? 너무 예쁜데 지금? 누구 나? <laughs> So bitch, thank you.